이야, 아, 됐다. 그래서 춘천 오시면 우선 제일 봐야 될 게 소양강 처녀죠. 뭐니 뭐니 해도 춘천하면 소양강 처녀니까. 제가 어제 춘천을 100km를 타고 와서 이제 아침에 깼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춘천 시내 라이딩을 하고 제가 소양댐을 갔다가 그 다음에 청평사를 가려고 해요. 춘천을 갔다가 한번 저랑 같이 라이딩을 갔다가 시작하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춘천 라이딩을 오늘 시작을 해볼게요. 아침에 이제 라이딩을 시작을 하려고 수변 산책길이라 여기가 아침에 라이딩하기에 딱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여기 막 자전거 여기 부리는 데구나. 자전거 타시는 분도 엄청 많으시고. 지나갈게요. 마라톤 하는 분도 많으시고. <laughs> 여기 재밌네. 어쩜 저렇게 많아. 그러니까 근데 내가 저기 지나가야 되는데? 비둘기가 너무 많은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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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얘 뭐야? 어머 어머, 비둘기의 도시네. 비둘기의 도시. 여기 맛있는 커피숍 있는데, 이디오피아 커피. 빨간색 자전거 길을 따라서 쭉 가면 돼요. 그 왼쪽으로 가면 되는 걸로 아는데, 커피집 옆으로 가는 코스도 있는데 잘못 온 건가? 커피집 옆으로 가야 되는데 난 코스를 중간에 만나나? 그러니까 내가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저길 다시 올라가야 되는데 어찌 올라가야 할까요? 위에가 공지천 길인데 나는 어디로 가야 될까? 여기는 아예 여기 안으로 들어가는 길인데? 잘못 와가지고 돌아가고 있어요. 이쪽으로 이렇게 크게 돌면 안 되고 이디오피아 그 커피 파는 데서 거기를 끼고 돌아야 돼요. 주차장 쪽으로. 저기가 이디오피아 지금 문화관? 뭐 그런 거랑 그 다음에 커피 파는 데거든요. 전쟁 기념관? 여기는 에디오피아 한국 전쟁 참전 기념관이구나. 저기 사이그로 가야 되는데 <laughs> 쭉 돌아버렸어. 이쪽으로 가야지만 공지천을 보면서 호수를 보면서 돌 수가 있어요. 너무 크게 돌았네. 너무 크게 돌았어. 저기 커피 마셔도 좋은데 아침에. 저는 오늘 소양 때문에 가야 되기 때문에 우선은 어디지? 저 사이길인데 여기, 그치, 여기로 가야 돼. 이 길을 찾기가 힘들어가지고. 아이고 예쁘다. 헷갈렸네. 에디오피아 커피 파는데 옆으로 잘 들어오셔서 이 뚝길을 갔다가 쭉 따라서 공지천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간에 못 들어오세요. 저기 앞에 레고 섬 가는데 만드는 그 대교 아니에요? 근데 레고 랜드는 만들어지는 건가요? <laughs> 못 만드는 건가? 입구는 엄청 예쁘게 옛날부터 만들어 놓고는. 지금 저 다리가 있는데 다리를 넘어가면 북쪽으로 해서 춘천 호수 북쪽으로 좀 북한강 자전거 타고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직진해서 가면 소양댐 가는 자전거 길인 것 같아요. 여기가 스카이워크구나.
몇 분 오셨어요?
한 사람이야.
2,000원이요.
네. 우와! 밑에 다 보이네? 헐! 스카이워크가 이렇게 돼 있구나. 소양강 처녀 오른쪽으로 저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많이 나가네, 여기가. 엄청 가까운 줄 알았더니 아니었어. 온 기념으로 소양강 처녀랑 사진을 찍을게요. 여기 돈이 왜 있지? 돈이 여기 어떻게 들어가 있지? 제가 스카이워크를 갔다 나왔거든요. 와, 소양강 처녀다. 춘천 오시면 우선 제일 봐야 될 게 소양강 처녀죠. 뭐니 뭐니 해도 춘천하면 소양강 처녀니까. 그래서 여기 소양강 처녀고, 그리고 저 뒤쪽으로는 지금 스카이워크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스카이워크는 좀 전에 갔다 왔는데 돈 내야 되긴 해요. 근데 한번 가보실 만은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스카이워크 보면 이렇게 지나가시면서 소양강 처녀를 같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소양강 처녀 보고 그 다음에 건너가서 오른쪽으로 쭉 가면은 이제 소양댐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소양강 처녀 보았으니 이제 건너가서 소양댐을 가봐야죠. 다시 그러면은 출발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스카이워크도 다 보이고 소양강 처녀도 보인다. 이 강 밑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건너가야 되나?
아, 건너가야, 밑으로 내려가야 되나 보다. 근데 밑으로 내려가기 전에 뭘 먹었으면 좋겠는데 배고픈데.
제가 춘천에 왔으니까 닭갈비를 먹으러 왔어요. 보시면 이 닭갈비집이 굉장히 괜찮은 게 바로 앞에 자전거를 세워놓고 이렇게 보시면 자전거를 그냥 세워놓고 먹을 수가 있어요. 거의 자전거를 품 안에 안고 먹을 수 있는 거랑 같은 거예요. 여기서 먹고 이제 반대편으로 해서 소양댐에 가보려고요.
우와, 돌돌돌이다. 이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서 반대편으로 가면은 우리는 소양강 댐을 가는 거죠. 여기 또 내리막이네. 오리들인갑다. 춘천을 여러 번 왔는데 이렇게 으잉? 못 올라가? 그러면 전 어떻게 가야 되나요? 또 밑으로 가야 되나? 아니, 밑으로 가죠 뭐. 춘천을 여러 번 왔는데 이쪽으로 가는 건 처음이에요. 근데 이쪽 길은 처음인데 궁금했었거든요. 일로 가면 뭐가 나오나? 일로 가면 소양강댐이 나오는 거였어. 소양강댐 가는 길은 여기는 그냥 북한강인가 봐요. 저기 아까 에디오피아 그 커피 있는 데는 공릉천이거든요. 아, 공지천. 공릉천 아니고 공릉천 서울에 있는 데지. 여기는 지금 북한강 쪽인 것 같은데, 여기 view도 이쁘다. 춘천이 넓어요. <laughs> 그래서 못 가본 곳도 많고, 맨날 다니던 자전거길, 춘천 자전거길 가가지고 여기는 잘 안 오시나? 자전거가? 자전거가 많이 없으시네요. 소양강, 아, 여기 소양강이구나. 아하, 북한강이 아니고, 공지천도 아니고 여기가 소양강이었어. 여기가 소양강이네, 소양강. 여기가 진짜 소양강이에요. <laughs> 아, 소양강댐이 그래서 소양강이라서 있는 거구나. 아, 여기가 소양강이네. 그래서 여기가 소양강이에요. 아하, 춘천 맨날 오면서 대체 소양강은 어디 있는 거야? 근데 여기가 소양강이네. 이야, 되게 늦게 알게 됐네. 소양강 반갑다야. <laughs> 저는 소양강 옆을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소양강 찬양. 여기서 소양강댐 선착장까지 한 15km 정도 되는 것 같던데. 그러니까 가다 보면은 소양강 댐이 나와요. 근데 거기서 이제 댐 안내소 뭐 이런 데 지나서 더 가면 소양강댐 선착장이 나온대요. 여기도 또 데크길이 이렇게 이쁜 게 있네요. 데크를 깔아놓은 건 아니지만 엄청 길게 만들어 놓으셨네. 오, 밑에 물이 생각보다는 되게 깨끗하네. 제 드론이 저기서 사망을 했습니다. 잘 따라오다가 이게 갑자기 이런 덤풀 같은데 걸리더니 드론이 강으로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제 드론이 사망을 했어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이거 찾으려고 해도 지금 물속에 빠져서 찾을 수도 없고, 제가 춘천에 드론을 묻고 갑니다. 소양강에 제 드론이 묻혀 있어요. <laughs> 다음번에 소양강 오시면 제 드론을 위해서 한 번쯤 생각만 좀 해주세요. 저기 묻혀 있습니다. 저기 저 나무 밑에 묻혀 있어요. 아, 슬프다. 저기요. 우리 드론이를 소양강에 묻고 청평사를 갑니다. 세상에, 우리 드론이 에휴, 불쌍해서 어째. 물에서 추울 텐데. 에휴, 소양강 처음 오는데 우리 드론이를 묻었어요. 물에서 죽는 게 제일 슬픈데 우리 드론이. 에휴. 잠깐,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 길이 두 개지, 여긴 또? 전 길이 아닌 것 같죠? 전 길이 아닌 것 같아. 아, 여기는 우리 드론이가 묻혀있는 소양강이에요. 우리 드론이가 참 이쁜 거 많이 찍어줬는데 어디로 가야 되지? 드론이를 소양강에 묻는 바람에 청평사 가는 길이 늦어졌어요. 오늘은 살짝 우리 드론이를 애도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라이딩을 해야겠어요. 요번 라이딩은 우리 드론이 애도 라이딩. 저 하늘에 나는 저 새가 우리 드론이 같이 보이네요. 세상에. 우리 드론이가 저 새처럼 저 라이딩하면 쫓아왔었는데. 에이, 드론아! 이 길을 잘 모르겠지만 왼쪽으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 길이 안 좋다. 으아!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나? 여기가 저 앞에까지만 자전거 도로고 약간 공도로 타야 되는 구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소양강 댐, 안내소 이런 데를 가려면 공도로 지금 타야 돼요. 신나셨네. <laughs> 어머, 저 오른쪽에 있는 저건 뭐지? 어머, 여기 용도 있어요. 용도 있어. 와, 저 되게 멋있다. 여러분, 여기가 소양강댐이에요. 그래서 저기 보이시는 게 <laughs> 소양강댐이요. 소양강댐 저는 처음 와보거든요. 그래서 사실 소양강댐은 어떻게 생겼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약간 댐이, 저는 방류하는 댐을 생각을 했는데 방류하는 댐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진짜 벽처럼 이렇게 막혀져 있는데요. 되게 높긴 하다. 제가 이렇게 가볼게요. 이렇게 가보면은 소양강 지사, 소양강댐 관리하시는 데인갑다. 여기가 이렇게 소양강댐 관리하시는 데고, 왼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댐 정상에 갈 수가 있나 봐요. 댐 정상 가고, 여긴 소양강 지사고 여기는 선착장, 그리고 여기는 소양강댐 가는 길 이렇게 보이시죠? 저기 위에. 저기 위에 보면은 소양강댐 정상 가는 길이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업이 상당히 높아요. <laughs> 상당히 높은데 한 3km 된대요. 근데 제가 드론이만 안 죽었으면은 소양강에서 그럼 제가 갈 수 있는데 갈 수 있어요. <laughs> 그런데 드론이가 소양강에서 죽는 바람에 제가 도저히 지금 3시가 넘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복귀를 하지 않으면 도저히 돌아갈 수가 없어서 이 정상을 가서 청평사를 충분히 업은 갈 수 있어요. <laughs> 충분히 업은 갈 수 있는데 제가 드론이 때문에 너무 시간을 많이 허비를 해가지고 돌아가겠습니다. 우리 드론이 불쌍해서 어떡해. 드론아.
저 안으로도 들어가실 수 있나 봐요. 어디로 가신 거지, 저분? 돌아 나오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이분도 다 일로 가네? 어? 여기다! 우리 드론이 잠든 곳. 여기 보시면은 혹시 우리 드론이가 약간 물 위로 나왔을 수도 있나? 아닌가? 한 번만 다시 보고 가죠, 우리 드론이. 아, 두 개 사이인데 우리 드론이 빠진 곳. 드론아! 응. 우리 카메라가 타는 자전거 지금 체인이 빠졌어요. 아, 얘를 이렇게 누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빼서, 아, 집에 가서 얘 얘 안 빠지네? 이렇게 안 빠지니 얘? 어디서 어떻게 끼인가? 여기 사이 꼈구나. 뭐 얘가 이렇게 꼈네? 얘가 또 이렇게 여기 꼈어. 얘를 빼야 되는데. 이야! 아, 됐다. 그래서 여기 지금 1단에 걸어야 되거든요. 더 해서 걸어야겠다. 위에도 나와야 되는데. 너도 나와보렴, 얘야. 그래서 1단에다가 걸렸나요? 걸렸나? 걸렸다. 걸렸나? 아, 조금 덜 걸렸다. 오케이! 아, 제가 체인은 꼈어요. 돌려볼게요, 한번. 아, 돌아가나? 오, 됐어, 됐어. 제가 체인 꼈어요. 아싸! 고프로예요.
예?
고프로.
아.
영상 찍는 거. 다들 궁금해하시네. 다들 제 헬멧에 달린 아이가 궁금하신가 봐요. 아까 소양강 댐 앞에서도 세 분이서 제 머리에 달린 게 블랙박스다, 아니다, 내비게이션이다. <laughs> 내비게이션이 머리에 달려있으면 어떡하죠? 그렇게 내기를 하셨다는데 아무도 못 맞추셨어요. 저는 이제 춘천 여기로 와서 오늘은 마무리를 하고 점프를 해서 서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춘천요! 양구 시티 투어가 있어요. 박수근 미술관, 한반도섬, 양구 명품관, 기타야, 펀치볼 뭐 이런 거 같아서 10명 예약 시 이용 가능하대요. 양구 시티 투어가 있구나. 청춘 양구. Good! 유명한데요. ITX는 표를 따로 끊어야, 어디 가서 끊어야 돼요?
끊어야 돼요. 예. 저기 발매기가 있거든요.
네네.
발권기가 왼쪽에.
아, 네.
자동 발매기에서 끊으셔야 돼요.
아, 예, 감사합니다. ITX 예약을 안 해가지고 끊을 수 있는지 모르겠다. 그냥 상봉 가는 열차를 타고 상봉 가서 갈아타는 수밖에 없겠어.
기억 안 되는 소리.
스트라바 연동은 여기